네이킹 팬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중용은요, 일종의 움직이는 무게중심이에요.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A와 B의 중간이 아니라 인생을 사면서 그때그때 그 상황에 맞춰서 내가 지금 어떻게 처신해야 될까라는 그 근거를 찾는 게 중용이거든요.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내 삶에 아주 살아있는 기준? 이게 중용이에요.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이 방송을 하는 것도 엄청난 중용인 거죠. 그 수없이 많은 일들 중에 선택해서 무게중심을 여기에 잡으신 거거든요.
그렇죠. 오늘의 중용이네요. 지금 이 시간의 중용인 거고요.
네. 지금 여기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도 중용이고요.
다른 시간은 다른 중용이 있을.
거기 가면 또 거기서는 거기에 맞는 최선과 지성을 다하는 게 중용이고요.
매일 오후 4시 오늘 읽는 고전에서 중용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
배우며 사랑하며 EBS 라디오가 11시를 알려드립니다.